순똘어멍입니다. 여기 지금 가파도 중간에 왔는데요. 아이고, 할아버, 이게 <laughs> 하루방이 좀 약간 우스갯스럽게 만들어서 해놓으신 것 같은데, 여기 보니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는 단어가 보이는데, 이게 아마 가파도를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, 또 어찌 보면 자녀들에게도 이게, 음, 보고 부모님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한 번씩 드려도 감사할 것 같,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면은, 여기서 보면 저 멀리,
이 영상 하나로 제주도를 딱 본다.
저 멀리 산방산도 보이고 너무너무 멋있게 여행객이 오늘 정말 많이 오신 것 같아요. 가파도에.
선물이다.
자, 여기는.
여기다가 돈 하고
<laughs>
사장님, 사장님, 이거 이 영상 하나 제주도 다, 다 보여요, 사주도.
그렇죠. 맞습니다.
산방산, 한라산, 청보리가 다 보입니다.
네. 맞아요, 맞아요. 이, 오늘 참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우리 가드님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아주 너무 순조롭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가 원래, 네?
어디서 배웠어요, 이거? 어디서 이런 거 배웠어요?
아니요, 여기 원래 이 자리가 그 몽골 게르 자리였었는데 또 사진 포토존으로 바꿔놓으신 것 같아요.
아, 그 바다 그래서 개, 개그 자리가 동그랗게 있구나.
네네, 네네네네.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. 가파도는 제주도만큼 어디든 다 포토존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 포토존 써져 있네요. 네, 너무너무 좋아요. 이게, 하, 뭐라 그럴까, 이거 어렸을 때 고향에 온 듯한 그런 마을을 연상케 하는 게 이게 가파도인 것 같아요. 음, 이 다음에, 어, 보리가 얼마만큼 컸을 때는 정말 정말 이뻐요. 청보리, 하늘하늘 거리는 청보리가 너무너무 이쁩니다. 제주도에서 저희가 살게 되는 건 너무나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참 바람만 안 불고 눈 비만 안 오면, 날씨만 좋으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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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하죠 이게? <laughs> 표현이 좀, 음, 천국보다는 아니지만 좀 그런 걸 연상케 하는 이 제주도의 삶입니다. 여기가 가파도이긴 한데요. 아, 너무너무 감사하게 너무너무 좋아요.
음. 여기가 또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위로는 사진을 못 찍겠고, 네. 이게 전망대인데요. 여기서는 정말 더 멋있게 잘 보입니다. 네. 네. 감사합니다. 또 중간에 가서 또 찍겠습니다. 영상 찍을게요. 여러분 감사해요. 네. 안녕.